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소영이 저도 생각이 바뀔 수도 있고 저라고 왜 제 앞날에 대한 생각을 안 하겠어요.
아무 말도 다 귀찮아.
이해해요, 형님.
누구 눈앞에 어리적거리는 것도 괴로워. 그만 가라고.
많이 섭섭하신가 봐요. 저 남의 아이 데려다 키우려면 벌써 옛날에
가라니까.
고추전, 표고전 하실라나 보다. 그럼 형님. 아, 저기요, 형님. 이거 형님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. 애기 진주가 열두 개. 세팅이 아주 이뻐요. 블랙 투피스에 달면 조촐하면서도 격 있는 액센트가.
필요 없어.
괜찮아요, 형님. 저한테보다는 형님한테 어울릴 거예요.
됐어.
왜 그러세요?
동서 안 쓰는 물건 넘겨받는 건 늘 좋았던 거 아니야. 갖고 가.